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무 먹자가 아니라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트 유튜브의 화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어, 이 액괴 이름 모르겠지만 어, 일단 액괴를 가지고 아까 금방 만들었는 액괴인데요. 액괴는 잘 퍼지고요. 손에 잘 안 묻고 안 묻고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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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지금 맑은 샘물님이 옆에서 유튜브를 보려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닌데요. 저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왜요? 아, 그래요? 죄송.
여러분, 저도 이 영상 찍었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많이 해주시고요. 마, 맞아요.
좋아요도.
모든 것은 해주지 마세요.
맑은 맹물티비라 치시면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저 근데 뭐라 했어요?
맑은 맹물 티비라 치면 나와요. <laughs>
<laughs> 자기가 찍었던 걸 보고 있음.
편집도 가려고.
그래요? 퐁당퐁당하고 푸딩같이 물컹물컹하고 맛있어 보이는 액괴입니다. 자, 퐁당퐁당하는 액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 액괴가 퐁당퐁당 퐁당퐁당 퐁당 퐁다당 퐁다당 이렇게 오, 느낌이 대박 좋아.
이거는 편집할 거야.
<laughs> 이렇게 손에 잘 안 묻는 초강력 액괴. <laughs> 아니, 아까 같이 찍은 거를 올릴랑말랑 하고 있네요. 음, 이렇게 액괴가 있고요. 이 액괴 이름은 아직 정하지 못했고요. 퐁당 퐁당 퐁당. 자, 이 액괴는 어, 이 액괴는 녹색이고 야간 액괴랍니다. 자, 요 액괴는 퐁당퐁당하고 새근새근 녹색 액체 괴물 같고 푸딩 같아요. 녹색 푸딩 아시죠? 자, 좀 소리 좀 낮추. 더 높이고 있네요. 여러분, 더 잠깐 통에 담아볼게요. 통.
<laughs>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 자, 요 액괴가 하늘에서 액괴가 내립니다. 카메라에 비추고 해야지. 잠깐만요, 여러분.
다은이는 아, 참비 치과 미치겠다 엄마.
여러분.
참비 아니 삼 학년 이 반 십오 번 맞지?
자, 여러분, 액괴가 돼 있어요. 자, 이게 액괴는 퐁당 퐁당 하지. 아하하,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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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당. 옛날 전설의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 저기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왜 내가 깍이라고 외쳤을까?
그러니까.
이렇게는, 어, 뭐랄까. <laughs> 퐁당 퐁당 하고요.
근데 왜 자꾸 퐁당퐁당 하고요?
크기를 확대. <laughs>
일로와. 도대체 몇 분 찍으신 겁니까?
퐁당 퐁당 하고, 아, 저기요, 카메라에 보여야 돼요.
잘 흐르고, 는 안 말해요. 물도 안 되고, <laughs> 랩 잘 되고, 풍선 안 되고,
봐봐요. 랩을 한번 봐. 맞아.
바보고, 멍청이고, 똥개고.
하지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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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랑 그런 거 써요, 장난이나.
<laughs> 그래도 욕이에요? 손 위에 떨어질게요.
오! 오!
아.
떨어졌는데. 귀엽다. 일단은, 너무 잘 늘어나요, 이건.
쭉 누르는, 우, 우. 멈췄어.
<laughs> 그래요.
마이쭈? 마이쭈?
마이트, 마이트. 껌보다 마이트, 마이트.
<laughs> 그건 노, 노래 부르면 어떡해.
<laughs> 난 몰라.
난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네가 말했잖아.
저는 부산에 삽니다.
저는 부산의 주민이. <laughs>
어차피 당신은 부산에 살면서.
응, 저희 같이 있어요.
으흠.
아니면 저희 둘이가 같이 만질 순 없잖아요.
으흠, 으흠,
지금은 바보 멍청이 집. 문법.
당신 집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저희 둘이는 친구입니다.
맞아요. 우리는 이제 샌드박스 이름을 정할 거예요.
샌드박스 이름이 아니라 저희 큐브를 정할 건데, 이제 그,
아야,
그 새로운 멤버가 그 경민이 있잖아, 걔.
많이 들어올 거예요. 경민이 분, 경민이 분이 이름 뭐였더라?
이름 기억이 안 나긴 하지만. 나,
잠들 스킨, 잠들님 스킨인데요.
아니에요. 음, 스킨 새로 정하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그다음에 버니님.
버니?
버니, 하얀.
아, 버니님.
그 다음에 저 맑은 샘물과,
우리 뭐, 사육이님! 빠방!
그 다음 화이트님. <laughs> 꾸미님.
음, 내가 주인공이다!
<laughs> 내가 주인공 할래.
꾸미님?
내가 대장.
아이, 우리 둘 다 주인공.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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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응, 아하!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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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독자 몇 명이세요?
어, 구독자요?
저는 동영상이 한 개밖에 없어서 구독자가 영 명인가? 근데 그 박잡이 예전 계정에서는 구독자 두 명.
알아요는 알아요는 꿈보단 알아요는 알아요는.
그게 뭐야?
<laughs> 저 우리들가 부산에 가서 부산에 있는 아쿠아리움에도 갔어요.
재밌더라.
으흠.
근데 아쿠아리움
그게 졸업 여행을 또 갔는데 퐁다다당 퐁다다당
원래 졸업여행은 멀리 갔잖아요.
음, 부산까지 갔어요.
서울 갔잖아요. 서울 갔잖아요.
부산이에요. 아, 맞다. 서울.
<laughs> 저희가 부산에 사니까 좀 멀리 서울로 갔던 걸로
아, 자꾸 까먹어요.
이거 거짓말하는 거 그게
기억합니다.
아, 여러분, 퐁다다! 아야야, 내가 벽을 쳤네. 자, 퐁당퐁당 하고요. 이렇게는 괴, 이렇게. 제가 퐁다다당! 하고요. 이렇게 퐁당퐁당 하는 액괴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잠깐! 이 액괴는, 어, 퐁당퐁당 하고요. 냄새는 별로 안 좋지만 이 액괴는 정말 잘 흐르고요. 애플 사과, 사과액괴라고 할까? 사과액괴라고 할게요. 이 사과액괴가 딱 예쁘고요. 사과액괴인데요. 사과 보통 안 익을 때 보면 초록, 초록잖아요. 초록해 있잖아요. 초록색이잖아요. 연두색이나 초록색이나 그런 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단은 사과파이, 사과파이 어때요?
아, 이상한데.
사과파이 액괴로 할게요. 일단은 저한테는 사과파이 액괴예요. 사파, 사과파이 액괴입니다. 잠깐만요.
그럼 저도 동영상 설명란에 사과파이 액괴로 적어놓을게요.
그래요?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금 빰빰빰빰빰빰 액괴를 지금 안 치고 있어서 그런지 퐁당퐁당한데요. 자, 여기는 잘 퍼지고요. 퐁다다다당, 퐁당, 퐁당, 퐁당. 아이고, 손에 묻었네요. 자, 떨어져. 자, 이제 다음에 볼게요.
오빠, 가.
안녕!